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이제 마늘을 심으려고 그래. 마늘 마늘 파종하려고 하는데, 어, 요게 지금 금방 요게 코끼리 마늘. 자, 일반 마늘하고 한번 크기 비교해 볼까? 크기 비교. 일본은 요거는 보통 육종 마늘이고, 이게 육종 마늘이고, 요거는 이제 코끼리 마늘, 뭐 웅려 마늘, 코끼리 마늘, 그렇게 여러 가지 어, 이름을 불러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봤을 때도 크기 차이 많이 나지만, 이거보다도 이제 만약에 이거 갖다가 이렇게 했을 때는 이제 크기가 정말 엄청납니다. 이게. 예. 크기가 이 정도로 크기가 많이 차이나. 음. 요게 이제 일반 우리 육종 마늘 갖고, 음, 뭐 요게 한지형 경기도나 뭐 이렇게 중부지역 내륙 지방에서 좀 많이 파종 심는 거고, 요거는 이제 코끼리 마늘인데, 사실 코끼리 마늘은 어, 한 구월 말 정도 시월 초에 심었어야 되는데, 그 우리가 늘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좀 늦네요, 이게. 예. 그럼 뭐 나중에 늦게 캐면 되니까 관계는 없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난지형 마늘다리에서 이제 쪽수가 보통 한 열 개에서 열세 개 정도 되는 거예요, 쪽수가 이게. 예. 요거는 이제 남부지방에서 논에다 많이 심는 그런 이제 마늘 종자예요, 이게. 음. 이게 종자가 되게 많이 나와요, 이거는 쪽수가. 음. 그 다음에 요 코끼리 마늘 같은 경우는, 어, 코끼리 마늘은 이제 보통 뭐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 이렇게, 어, 그렇게 나오는 마늘이에요, 마늘. 그 다음에 요, 요거는 이제 한정은 경기도 이쪽으로 이제, 어, 주로 나오는 심는 그런 마늘이고요. 음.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어, 요런 한지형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지금 이제 파종을 하게 되면, 어, 한 내년 유월 중순 아마 그 정도 돼서 이제 수확을 하는 거고, 요 코끼리 마늘은 약간 더 늦어요. 워낙 크게 달리기 때문에. 이렇게 크자면 이 거름도 많이 필요하지만, 어, 이게 좀 늦어요. 그래서 이거는 유월 말 정도 돼서 이제 수확을 보통 합니다. 그리고 일반 이런 거는 뭐 일반 여기 난정이나 한정이나 뭐 수확 시기는 거의 비슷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 여기에 이제 거름을, 마늘에 대해서 이제 거름을 좀 하는 게 있는데, 거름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마늘 우리가 백 평 정도 심는데, 백 평 정도 심는데, 어, 마늘 전용 비료가 어, 한 세 포 정도 들어갔어요. 이십 킬로그램짜리. 그리고 세 포 정도 들어가고, 어, 그 다음에, 어, 저기 토양 살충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붕사, 붕사가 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우리가 우분이 좀, 어, 발효 이렇게 많이 숙성된 게 있어요. 그래서 우분이, 어, 우리가 지금 한 이백 킬로그램 정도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하고, 어, 뭐 그 마늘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처음에 이제 토사살태는 꼭 해야 돼요. 고자리병, 어, 그 고자리 파리 이 병이 이제 걸리면 밑에 이제 그 이제 뿌리를, 어, 막 갉아 먹어가지고 이렇게 금방 고사하고 그러는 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토양살충제는 꼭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삼월 달에 돼서 어느 정도 이제 잎이 올라오면 그때 뭐 잎마름병이라든가 응애 이런 것들 이제 좀, 어, 신경을 써주면 마늘은 그래도, 어, 재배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뭐 어디 보면 뭐 과자 같은 느낌인데, 요게 뭐냐면, 음, 주아입니다. 주아. 요게 이제 그 뭐냐면 마늘, 이 코끼리 마늘, 어, 코끼리 마늘 이렇게 그, 어, 저기에서 그 위에 꽃이 펴서 거기에서 이렇게 달리는, 어, 그런 건데, 이 씨앗이나 마찬가지 씨앗. 이 주아가, 근데 아, 요거는 착각. 이거는 진짜 뿌리에 달리는 겁니다. 죄송합니다. 이, 이 뿌리에 달리는 거예요. 이 주아는. 이 코끼리 마늘 주아는 이 뿌리에 달려, 뿌리. 예. 뿌리에 달려서 이게 발생하거든요. 근데 이걸 갖다가 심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요 주아를 심게 되면 내년 가면 이런 식으로, 예, 이거 하나 심으면 이런 식으로 이제 하나, 어, 그 종자가 이렇게 나와요. 어. 이 주아 갖다가 심으면. 그리고 이걸 갖다가 다시, 다시 파종을 하게 되면 이제 그 이듬해는 이런 식으로 육종 마늘이, 육종 이렇게 코끼리 마늘 대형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 이런 여기에 보시면 여기 이제 주아가, 예, 이런 주아가 굉장히 많아요. 예, 그리고 주아가 많은데 이 주아들이 파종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커지는 거예요. 이렇게. 예, 커지면 이걸 갖다가 다시 종자용으로 심게 되면 이게 이제 육종, 어, 이렇게, 음, 코끼리 마늘 대형이 나오는 겁니다. 음. 그리고 일반 뭐 마늘 같은 경우는 보니까, 어, 종자가, 어, 에프 원, 에프 투가 있는데 에프 투를 오래 쓰-, 에프 투, 에프 쓰리 이렇게 계속 가다 보면, 어, 이제 종자가 자꾸 변형이 되고 뭐 바이러스 걸린다 그러는데, 그런 걸 하기 위해서 우리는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해봤는데, 이제 그 씨앗을 주아를 갖다가 심어서 종자용으로 다시 하고 그런 것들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하다가, 어, 만약에 종자가 시원찮다면 우리는 그냥 다 먹어버리고 다시 이제 종자를 구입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는 아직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파종을 해서 파종하는 방법도 하는 것도 이제 좀 이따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코끼리 마늘 지금 이렇게 파종하려고 음, 뿌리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예, 코끼리 마늘은 이게 워낙 커가지고 씨가 종자가 어 이거 한번 음, 예, 코끼리 마늘. 예. 야, 이, 이 구멍이 작아 이게. <laughs> 이렇게 하고 이제 예, 좀 깊숙이 넣어야 되는데, 자, 이 코끼리 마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꾹 심어 놓고서 어 이렇게 심어 놓고 이제 흙을 살짝 덮어줘야 됩니다. 이게 흙을 살짝 덮어주고서, 음. 이제 코끼리 마늘이 사실 저 우리가 이게 한 지금 몇 년이야? 어, 한 우리가 이천십일 년도인가 거의, 거의 한 칠 년 정도, 어, 칠 년 정도 우리가 이거를 지금, 어, 계속 심었어요. 코끼리 마늘을.
근데 이거
응.
뾰족한 게 위로 올- 위로 응.
위로 올라가게. 아, 심는 거, 심는 방법은 여기 보면 요 밑에가 뿌리고 요 밑에가 위거든요. 그러면 요, 그걸 갖다가, 요걸 갖다가 밑으로 내려가게 해서, 어, 요 라인선보다 조금 더 들어가게끔 그렇게 해서 나중에 흙을 이렇게, 예, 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살짝. 예, 이렇게. 예. 그렇게 뿌려주고서, 어, 이게 흙이 살짝 덮이게끔 그렇게 뿌려줍니다. 그렇게 하고서 놔두면 보면 이제 싹이 싹 올라오면 그때 한번 더 흙을 덮어줘도 좋고, 어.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아까 이제 주화 얘기했었잖아요. 주화 요거. 주화도 마찬가지로 그냥 이런데 이렇게 하나씩 넣어놓고 이렇게 놔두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싹이 올라와 가지고 그 주화가 이제 어, 요만하게 동그랗게 요런 걸로 해서 하나가 됩니다. 그러면 그걸 갖다가 이제 그 이듬해 종자로 또 다시 심으면 돼요. 이 코끼리 마늘 같은 경우는 뭐 사실, 어, 코끼리 마늘은 맛은 없어. <laughs> 이 코끼리 마늘 맛은 없어, 맛. 그래서 요즘에 이 코끼리 마늘을, 어, 청김설인가 어디 한번 나오는 바람에 코끼리 마늘이 작년에 뭐 엄청나게 막 인기를 끌었었는데, 이 코끼리 마늘을 갖다가 요즘에 이제, 어, 뭐 가공을 하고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이게 가공을 하고 그다음에 흑마늘을 주로 많이 만들고, 어, 그런 사람이 많은데, 어, 사실 뭐 맛은 그냥 먹기에는, 어, 안 먹는 게 좋습니다. 써요. 맛이 없어. 그래서, 어, 요거는 그냥 가공용으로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이게 마늘이 이게 워낙 커가지고 하나만 심어, 하나가 그냥, 음. 하여튼 커 이게 종자가.
어디 들어갔는지 보이지?
보여, 보여.
눈대 또 누는 거 아니지?
응, 그럼. 아니, 여기까지 심었어. 자, 이렇게 심어놓고, 아, 이 구멍이 사실 이거, 이거 코끼리 마늘 들어가는 거에는 좀 작은 편이다, 이게. 아, 여기 들어갔네. 아, 진짜 들어갔다 또 눌러. 어, 끙끙대냐, 이렇게. 이렇게 심어놓고. 응. 어휴, 이거 봐봐, 이거. 이거는 뭐 그냥 일반 통 하나 만 원, 하나. 야, 이거는 저거 같다. 육종 마늘 같다, 이거. 왜 이게 거기에 꼈지? 여기 있네. 이것도 육종 마늘이네. 몇 개가. 음, 이거. 이거는.
박스를 잘못 담았네.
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마늘 좀 이따가 날씨가 이제 좀 싹 올라와 갖고 조금, 어, 추워지면 이제 비닐이라든가 집 같은 걸로 해서 이렇게 덮어주면, 어, 올해 이제 마늘 농사는 끝납니다. 그래서 이제 내년 겨울에 봄에 돼서 이제 싹이 올라오면 그때 또 이제 뭐 추비 주는 거라든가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또 열심히 영상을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